사람들은 저마다 각자의 재능들이 있습니다. 종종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나는 재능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옛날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무슨 말씀이죠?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다 한 가지 이상의 재주가 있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에서 은사는 여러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사에 대해서 종종 제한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에 대해서만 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은사 중에 방언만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또 예언, 신유만을 강조하기도 하죠. 그러나 성령의 은사는 아홉 가지 외에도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여기에 기록되지 않은 은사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당시에 교회 조직과 행정에서 중요한 몇 가지의 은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왜 이런 은사들을 주셨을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목적은 첫 번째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각자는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모든 육체가 서로를 돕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온전하게 만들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성도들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존재들입니다. 손이 발이 필요하고 입은 손이 필요하고 발은 눈이 필요하듯이 성도들은 서로서로 돕는 존재들이고 필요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도와줄 때 온전한 몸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로 돕지 않으면 좋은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활용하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도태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봉사일을 하기 위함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은 바로 봉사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나는 당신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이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나타나는 활동, 이것이 바로 봉사라는 것입니다. 봉사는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봉사일은 예수님이 나눠주신 성령의 은사를 받은 대로 감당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각자가 다 다르죠.
그러기에 봉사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또 질투의 대상도 아닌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교제와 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각 지체마다 겸손하고 책임을 다하고 서로 인정하고 도와줄 때 그리스도의 몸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온전케 된다는 말은 그물을 수선한다는 말입니다. 구멍난 그물을 수선해서 한 마리의 고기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물과 같이 모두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물에 구멍이 나면 구멍난 그 그물로 고기가 다 도망가고 마는 것입니다. 한 성도의 작은 구멍이 교회 전체의 수고를 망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물과 같이 성도가 함께 연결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바르게 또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일들을 잘 감당해서 우리 자리가 구멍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다른 능력들과 기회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부여된 은사들입니다. 은사들은 매우 다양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